교회 언니들인 줄 알았네.
예, 오늘도 거리를 가득 메워주신 시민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윤석열 체포 촉구 긴급행동 본 집회 전 사전 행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직 행진을 출발하진 않으니까요. 우리 힘찬 함성으로 행진 전 집회 시작해보겠습니다. 힘찬 함성 시작! 예, 지금 이곳으로 많은 시민들께서 분노한 마음을 갖고 찾아오고 계십니다. 더 많은 시민들과 함께 관저 앞으로 행진하기 위해서 조금 이곳에서 기다리면서 함께 구호도 외치고 목도 풀고 어, 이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공수처가 윤석열 체포에 실패했습니다. 법원이 발부한 영장을 거부하는 것도 기가 막힌데 거부한다고 체포에 실패하는 것은 더 어처구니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지금 한남동 대통령 관저는 무법천지입니다. 법치가 사라지고 상식도 무너졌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함께 느낀 열받는 마음을 가득 담은 분노의 함성을 한번 질러보려고 하는데요. 분노의 함성 함께 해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체포거부 웬 말이냐? 강제로 체포하자!
체포하자, 체포하자, 체포하자.
무법천지 체포거부 이게 나라냐?
나라냐, 나라냐, 나라냐.
내란수괴 윤석열 범죄자는 감옥으로!
감옥으로, 감옥으로, 감옥으로.
체포방해 경호처도 즉각 체포하자!
체포한다, 체포한다, 체포한다.
범죄은닉 경호처는 윤석열을 내놔라!
내놔라, 내놔라, 내놔라.
예, 우리의 기세가 윤석열 탄핵을 만들었고 남태령을 뚫었고 또 한덕수 탄핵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체포영장 청구까지 한큼 다가왔습니다. 이제 윤석열 체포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체포하지 못했지만 그러나 우리 시민들의 힘으로 반드시 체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끝까지 싸워서 윤석열 체포하고 승리하자는 의미로 우리는 승리하리라 노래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하리라. 이 모든 시련을 다 이기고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 눈물과 한숨을 딛고 절망의 장벽을 넘어 우리들의 사랑이 마침내 파도가 되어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이 모든 시련을 다 이기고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승리하리라. 즐겁게 웃으며 당당하게 승리하리라.